그럼 바로 얼굴이 변하는 그 영상들은 다 거짓말인가요?
만약 좀 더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는데요. 안녕하세요. 빛나는 예쁜얼굴TV 성형외과 전문의 서빛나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모드를 받으면 실시간으로 얼굴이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이 바로 배출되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지방이 배출되는 데는 약 3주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럼 바로 얼굴이 변하는 그 영상들은 다 거짓말인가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인모드는 고주파와 고전압 전류가 발사되는데 즉각적인 변화는 고주파에 의해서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뜻한 고주파 열에너지가 전달되면서 즉각적으로 tightening이 되기 때문이죠. 다만 피부가 두껍거나 지방의 절대량이 아주 많은 얼굴형이라면 다른 분들보다는 이런 즉각적인 tightening이 좀 덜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지방이 배출되고 라인이 정리되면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얼굴형이 남들처럼 달라지지 않는다고 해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 좀 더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시는 분들께는 이너젯을 추천드리는데요. 인모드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에어젯 시술을 병행하게 되면 에어젯의 간접작용 때문에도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를 느껴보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얼굴에 볼살이나 턱살이 많으신 분들의 경우 다이어트를 병행해 주시면 훨씬 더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굳이 체중 감량을 하지 않아도 탄력 있는 얼굴 라인을 가지실 수 있으며 인모드로 인해 배출된 지방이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다시 생기는 것은 아니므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인모드 이후 시간이 지나면 탄력은 좀 더 약해질 수 있으니 이 부분은 고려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인모드를 한번 받고 완전히 내가 싫은 부분 지방이 다 제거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인모드가 효과적인 지방 제거 방법이긴 하지만 뭐든 한 번에 완벽히 가능할 거라는 기대감은 자칫 실망을 하실 수가 있죠. 인모드의 경우 지방 흡입만큼 몇천 cc의 지방을 제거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고 정상 온도 궤도에 올라갔을 때 약 5% 정도의 지방이 배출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인모드의 경우 지방을 많이 제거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예쁘게 잘 제거하는 것이 장점인 장비입니다.
주입 부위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동일 부위가 아니라면 한 달 정도 이후에는 언제든 시술이 가능합니다. 시술 부위가 겹치는 경우에는 꼭 미리 의료진과 상담해서 적절한 시술 간격을 잡으시면 됩니다. 사실은 필러는 이렇게 턱끝이라거나 막 이마라거나 시술 부위가 조금 달라서 크게 상관없이 인모드 시술의 직접적인 그런 부위는 아닌 경우가 훨씬 더 많았어요. 아무렇게나 막 그냥 얼굴 전체적으로 막 쏘면 당연히 영향이 있을 수도 있는데, 시술하기 전에 뭐 필러 들어있는 자리, 볼펜이 있는 자리 이렇게 디자인 해놓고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으로 필러가 없어졌어요 하는 경우는 없고, 오히려 필러 잘못했던 분들 있잖아요. 여기가 필러를 넣는데 뭐 따로 놀아요, 딱딱해졌어요 막 이러면 그때는 일부러 좀 쏴주기도 해요. 좀 부드러워지라고, 자연스러워지라고. 그렇게 이용을 일부러는 할 수는 있는데 그런 뭐 시술 부위 자체가 겹침으로써 문제가 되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방이식 같은 경우에는 좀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꼭 상담이 필요한 거고, 다른 종류의 리프팅을 받으셨다면 받으셨던 리프팅 종류와 얼굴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꼭 상담 시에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고 최종 시술 시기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멍이 든다거나 아프다고 해서 효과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다운타임 없이 편하게 받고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게 베스트죠. 고주파 열에너지가 가해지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얼굴이 붉어지거나 따뜻한 열감을 느끼시는 것은 아주 정상적인 반응인데요. 간혹 멍이 많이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경우 보통 피부가 얇고 예민한 경우 혹은 혈관이 약하신 분들이 멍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멍이 많이 든다고 해서 효과가 더 좋고 멍이 없다고 해서 효과가 덜 좋은 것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시술 횟수가 1회차에서 2회차, 3회차로 갈수록 처음에 멍이 많이 드셨던 분들도 피부의 재생작용이 활발해지면서 멍이 덜 드시는 경우가 많고, 통증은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보습을 잘 해주실수록 인모드의 뜨거운 느낌이 완화되므로 보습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